예.
교육 이제 아까 간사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저 목소리 크니까 그냥 말할게요. 예, 그 생각이 났는데 저희가 그 교육을 받을 때 네, 조금만 교육을 받을 때 어, 자료에는 없었는데 어, 낮은 단계의 연방제로 우리가 가야 된다. 주민자치회 교육을 처음에 위원들을 하시면서 그런 언급을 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가요? 그러니까 누가요?
강사분이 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셔서 헉! 이거 뭘까? 우리는 지금 주민자치위원들 처음에 이제 교육받으러 온 그런 자리인데 그런 이야기가 어 이거가 글쎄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얼마 전에 받은 교육에서는 또 우리 이제 국정원에 있었던 석비도 저 그 신영복 그 그런 거 문제가 있어서 그것도 철거를 하고 그랬는데 그런 것도 이렇게 조금 노출이 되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걸 보니까 어 이게 아 뭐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떠올라서 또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거는 그 낮은 단계 연방제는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에 나왔던 말이죠. 남북 통일에 관해서. 그렇죠?
우리나라 이제 분단 우리나라의 시점에서 네.
어, 그거는 아니고요. 그거는, 그거는 전혀 아니고.
주민자치 교육한다고 오셔서 네.
그렇죠. 아까 주민자치회를 말씀하시는데 주민자치회가 지금 세종시에서 전국에서 유일하게 시범지역으로 하는 것입니다. 전국이 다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저는 주민자치에서 굉장히 호의적으로 보고 긍정적으로 봅니다. 이게 진짜 주민, 우리가 지방자치의 뿌리는 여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저는 지방자치를 전공한 사람입니다. 에, 원래 전공도 지방자치일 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법을 초기에 만들 때 그 초기에 만든 지방자치 기획단에서 제가 주무를 받던 사람이에요. 지방자치법을 제가 백육십일 조를 달달 외웠던 사람입니다. 지금 많이 바뀌었지만. 그런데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의 규모가 전 세계에서 가장 넓은 편이에요. 우리가 기초자치단체가 우리 이백삼십칠 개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지금은 농촌의 인구가 자꾸만 줄어들어서 그러는데요. 그 농촌 인구의 평균이 구만 명입니다. 구만 명이 기초자치단체예요. 시는 이십만이 넘었고요. 이 정도 규모의 지방자치를 하는 나라는 거의 없어요. 대개 어느 정도가 하느냐. 일본을 예를 들면 삼천 명. 우리 지금 읍면 정도이지요. 이게 대다수의 나라에서 지방자치의 기초 단위입니다. 근데 우리는 기초 단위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사실은 지방자치를 처음 할 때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잠깐 시행하다 말았습니다만은 오일육 때문에 멈춰진 거죠. 그때 우리나라의 지방자치의 기초 단위는 시군구가 아니라 읍면동이었습니다. 여기 연세 드신 분들 혹시 그 동회사무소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동사무소라고 안 하고 동회사무소라고 그랬어요. 들어보셨나요? 그 동회가 바로 동의회라는 뜻이에요.
그 말 때문에 동회 간다, 동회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읍면동이 우리나라 기초 단위였고 읍면동 단위가 그 이제 그런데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 하면서 지, 지방자치를 중지하고 통일이 될 때까지는 하지 않겠다 라고 해서 지방자치 단위를 시군구로 넘기고 안 했던 것인데 구십일 년도에 좀 처음 실시하면서 지방자치법을 전면 선볼 때 제가 그, 그 담당했던 어, 말하자면 실무 책임자였습니다. 그 동회, 면회, 읍회라는 말을 제가 그때 이것도 그 제안을 한 것이었습니다. 시군 구 단위로는 지방자치단체가 너무 크니 진정한 주민들의 뜻이 담기에는 너무 크다. 그렇다면 옛날에 읍회, 면회, 동회 하듯이 읍면, 동말로 회라는 말이 우리말로 커뮤니티 아니겠어요? 공동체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읍면, 동별로는 커뮤니티 센터를 만들어서 읍면동 분들이 자유롭게 거기서 회의도 하고 그리고 공동체 활동도 하고 그런 공간을 만들어줘야 정말로 지방자치라는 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받아들여져서 커뮤니티 센터라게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거 아는 사람 별로 없는데요. 사실은 누가 알겠어요? 잘 모릅니다. 옛날에는 그 광역시라고 안 하고 직할시라고 했습니다. 부산 직할시. 직할시라는 말이 광역시로 말이 바뀌었잖아요. 바뀌었으면 누가 만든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광역시라는 단어를. 누가 만들었을까요? 접니다. 어, 잘 몰라요. 뭐 누가 이렇게. 그런 거 검토할 때 읍회, 면회, 동회, 커뮤니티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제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주민자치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고 그게 진정한 지방자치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지방자치가 제가 저희들이 지방자치 처음에 설계할 때 어떻게 썼냐면요. 정당 공천을 배제했습니다. 왜 모처럼 옛날에는 시장군수들을 전부 다 대통령이 임명했지 않습니까? 공무원 사회, 공무원으로. 대통령이 임명했는데 이제 지방자치라는 것은 주민이 임명하는 사람으로 바꾸는 게 지방자치 아니겠어요? 지역 주민이 선출을 해서 시장군수를 만든다는 것은 지역 주민이 임명하는 건데 거기에 정당이 끼어들면 정당 공천자가 지역에 따라서는 그 정당만 받으면 무조건 되는 데가 있어요. 우리나라 현재도 그렇고 많은 데, 많은 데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공천권자가 임명권자가 된다. 차라리 대통령이 하는 게 낫지 정당의 공천권자가 공천 과정을 통해서 시장군수를 임명하는 이 제도가 옳겠느냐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초자치단체의 정당 공천을 배제를 시켰어요. 그래서 처음 선거는 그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생활에 변함이 없어요. 우리나라 지방자치는 정치자치가 되어서는 안 된다. 생활자치가 돼야 된다. 라고 저는 굳건히 믿고 있는 사람이고, 생활자치를 할 때 남자보다는 여성이 더 잘한다.
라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비하인드 스토리 또 하나 말씀드린다면 여성이 그런데 선거에 지금은 많이 나오십니다만 우리 김혁수 의원도 그 전에 여성이 선거에 나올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사실 여성이 지방자치 살림을 아기자기 잘하고 남자들하고 다르거든요. 그리고 그게 지방자치라고 생각하는데 지방의 그 지방선거에 여성들이 진출할 기회나 또 지-, 선거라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비례대표제를 할 때 비례대표제를 할 때 여성을 할당을 하자. 여성 할당제를 또 주장했던 게 저희들 지방자치기획단에서 한 거예요. 근데 그게 헌법에 걸리는 거예요. 헌법상 남녀 평등의 원칙, 헌법 팔 조에 보면 평등의 원칙이 있는데 여성을 할당을 해서 여성을 우선권을 준다는 게 남녀 평등에 어긋나는 겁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하다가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어느 양성 중에 어느 한 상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는 당연히 여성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남성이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양성 중에 어느 성이 칠십 퍼센트 내지는 육십 퍼센트를 이상을 넘어서는 안 된다. 그 규정을 두니까 평등조항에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국회의원이나 그 여성 의원들 할 때 비례대표를 여성한테 양성의 규정을 넣은 거 누가 그 규정 만들어 봤을까요? 이제 정답 아시겠습니까? 저는 그때 그걸 할 때 굉장히 박수를 받았어요. 정말 이건 기가 막힌 발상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비례대표제를 할당할 때 저는 가능한 한 여성을 많이 넣어서 생활자치가 되기를 바랬던 사람인데 지금 현실은 너무 정치자치가 돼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예전에 그 꿈꾸었던 주민자치회가 정치 경향이 흘러가고 여기서 이념교육 시킨다면 차라리 안 하니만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주민자치회장이나 이런 분들한테 정말 이 우리가 모처럼 세종시에서 하는 이 주민자치회만큼만은 정치색을 가져서는 안 된다. 정치할 사람들이 나중에 그거를 기반으로 삼으려고 들어와서 자기를 숨기고 그런 활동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런데 그게 보이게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민자치회 활동을 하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여가 됐든 야가 됐든 정말 정치라는 것에 대해 에, 그런 분들이랑 정치를 하시고 우리는 순수하게 지방자치를 하겠다는 그런 결의와 그런 공감대가 있을 때 주민자치가 진정으로 살아나고 그 주민자치의 회원들을 진심으로 정치인들이 무서워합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정말 진정으로 무서워하는 것은 그런 분들이지 정치에 예속된 사람이라면 마치 자기가 무슨 지시에 의해서 당원이니까 이래가 저래가 하면 따라주는 건지 알아요. 그건 잘못됐습니다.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민자치를 지금 말씀한 대로 어떤 특정 이념을 교육시킨다든가 또는 어떤 특정 정치적인 활동을 한다든가 라는 것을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 스스로 그거는 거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게 지방자치를 발전시키고 주민자치를 발전시키고 여러분들의 인권과 권리를 진정으로 보호할 수 있는 저는 길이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때 여러분들 처음 제가 이런 말씀 드려보네요. 진심으로. 저 읍면동 많은 시민과에 대했지만 오늘 처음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준이 높으니까 지금 이런 말씀까지 나오는 거예요. 제 말이 틀렸습니까? 정말 맞죠? 네. 저는 지방자치를 그런 이상으로 출발을 했어요. 그러다가 그 정당 공천이라는 제가 국회 가서 다 뒤집어져 버렸습니다. 국회 가서 그 저희들 아는 정당 공천 배제였어요. 그런데 국회 가서 전부 다 국회의원들이 정당 공천제를 법률안 개정을 하는 것을 어, 방망이가 딱딱 두드려질 때 제가 혼자 집에 와서 밤새도록 혼자서 술을 먹었습니다. 우리나라 지방자치 이러자고 한 거 아닌데 정말 청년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제가 삼십 대였습니다. 지금까지도 계속 연장이 되기 때문에 어, 제가 공무원이나 우리 지역 주민들이 선거는 해야 됩니다. 그거는 반드시 해야 돼요. 그렇지만 정치적으로 주민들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신념을 확실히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민자치회 우리 회장 여러분들, 회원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우리 지방자치를 발전시키고 주민자치를 발전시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감해 주시겠습니까? 정말 박수 한번 쳐주세요.